영어로 여기서 멀어 라는 말은 It's far from here 니까 여기서 가까워 라는 말 역시 It's close from here 일까요? 우리말에서는 가까운 경우에도 여기서 가까워, 먼 경우에도 여기에서 멀어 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가깝든 멀든 상관없이 똑같이 에서라는 조사를 쓴다는 거죠. 영어로 여기에서 멀어 라는 말은 It's far from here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안 멀어 라는 말은 It's not far from here 라고 하겠죠. 일반적으로 우리말의 조사에서를 영어에서는 전치사 from으로 표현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영어로 여기에서 가까워 라는 말은 다음 중 어떤 것이 적당할까요? It's close from here. It's close to here. 영어로 여기에서 가까워 라는 말은 It's close from here 라고 하면 틀린 표현이고 It's close to here 라고 해야 맞는 표현입니다. 이유가 궁금하실 수도 있지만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It's close to here가 아니라 It's close from here가 맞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우리말에서는 여기서 멀어나 여기서 가까워처럼 가깝든 멀든 똑같이 에서라는 조사를 쓰죠. 이런 사용법이 영어를 이해하는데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Mm-hmm.
Far라는 말은 먼 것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즉 말하는 사람과 말하는 대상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표현하는 게 목적이니까 뭐뭐로부터 라는 뜻을 지닌 전치사 from을 쓰는 게 자연스러운 반면에 close라는 말은 가까운 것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즉 말하는 사람과 말하는 대상이 얼마나 가까운지를 표현하는 게 목적이니까 뭐뭐로 또는 뭐뭐 쪽으로 라는 뜻을 지닌 전치사 to를 쓰는 게 자연스럽다고 이해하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어권에서는 유치원 아이들도 틀리지 않고 쓰는 이런 매우 쉬운 표현을 우리가 굳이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수준이 낮아서가 아니라 영어가 우리말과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쉽다는 것은 거기서 태어나고 자란 그들 입장에서 쉬운 것이지 외국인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가까워 라는 말은 It's close to here 또는 It's not far from here 라고 합니다. 여기서 안 가까워는 It's not close to here, It's far from here 라고 하고요. 거기서 가까워는 It's close to there 또는 It's not far from ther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Mm-hmm.
영어에는 close와 아주 비슷한 말로 near라는 말도 있습니다.
둘 다 가까운 곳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라는 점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고 그런 뜻으로는 서로 바꿔 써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It's close to here 라는 표현에서 close 대신에 near를 써서 바꿔 표현한다면 It's near to here 라고 하면 문제가 없을까요? 문제가 있습니다. It's near here 라고 해야 맞는 표현입니다. Near라는 말은 전치사가 필요 없는 그런 말이기 때문입니다. 거의 비슷한 말인데 close라는 말은 to가 따라 다녀야 하고 near라는 말은 그런 게 따라 붙으면 오히려 이상해지는 말이기 때문에 영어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많이 헷갈릴 수가 있고 틀리기 십상입니다. 영어 원어민은 어릴 때부터 그렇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유를 따지는 게 이상할 정도로 그런 것이 당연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쉬운 말이라도 공부를 통해 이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close하고 near가 사실상 같은 말이라는 점을 알았으니까 구사할 수 있는 표현이 더 늘어났습니다. 여기서 가까워 라는 말은 It's close to here, It's not far from here, It's near here. 여기서 안 가까워 라는 말은 It's not close to here, It's far from here, It's not near here. 거기서 가까워 라는 말은 It's close to there, It's not far from there, It's near there. 거기서 안 가까워 라는 말은 It's not close to there, It's far from there, It's not near ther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Mm-hmm.
Close라는 말하고 near라는 말이 비슷한 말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똑같은 말은 아닙니다. Close와 near가 바꿔서도 무방할 만큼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경우는 물리적인 거리가 가깝거나 시간상으로 가까운 상태를 묘사할 경우입니다. 예를 들자면 지하철역은 가까워요. 이 근처에요. 라는 말은 The subway station is close to here. The subway station is near here. 라고 해도 되고 The subway station is not far from here. The subway station is not far away from here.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또 미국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졌다, 다가왔다는 표현은 The U S presidential election is near. The U S presidential election is close. The U S presidential election is not far. The U S presidential election is not far away. 라고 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near라는 말은 딱 여기까지만 쓰이는 반면에 close는 용도가 더 있습니다. Close라는 말은 단순히 물리적으로나 시간적으로 가까운 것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또는 심리적으로도 가까운 상태를 묘사하는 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두 표현은 비슷한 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They are near each other.
They are close to each other. They are near each other 라는 말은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뜻은 없습니다. 하지만 they are close to each other 라는 말은 중의적입니다. 물리적으로 가깝다는 뜻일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은 서로 친해, 친한 사이야 라는 뜻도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의 표현은 close라는 말이 같은 문장 안에서도 얼마나 다르게 쓰일 수 있는지를 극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They live close to each other, but they're not very close. They live near each other, but they are not very close. 그 사람들은 서로 가깝게 살지만 별로 친하지는 않아. 이런 말입니다. 앞에서 쓰인 close의 의미와 뒤에서 쓰인 close의 의미가 전혀 딴판이죠. They don't live close to each other, but they're very close. They don't live near each other, but they're very close. 그 사람들은 가까이 살지는 않지만 아주 친한 사이야. 이런 뜻입니다.
Mm-hmm.
마지막으로 close to 또는 near와 비슷한 말로 next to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뭔가의 옆에 라는 뜻인데요. 뭔가의 옆에 있는 것이나 가까이 있는 것이나 그게 그것일 것 같지만 사실은 약간 다릅니다. 예를 들어 직장인 A와 B가 있는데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 live close to my work. I live near my work. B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I live next to my work. A와 B 둘 중에 집과 회사의 거리가 가까운 경우는 어느 경우일까요? I live close to my work. I live near my work. 이 말은 집하고 회사가 가깝다는 뜻이죠. 하지만 집과 회사가 얼마나 가까운 것인지는 사실 조금 애매합니다. 회사가 바로 옆에 있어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옆 블록에 있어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지하철을 타고 한 정거장 이동해야 하는 위치에 있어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I live next to my work. 이 말 역시 가까이 있다는 걸 표현한다는 점에서는 I live close to my work, I live near my work 라는 말과 결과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I live next to my work 라는 말은 회사 옆에 집이 있다. 집과 회사가 나란히 붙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I live close to my work 라는 표현보다는 구체적으로 가까운 것을 표현한다는 점에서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막연하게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옆에 나란히 붙어 있는 상태를 가리키기 때문이죠. 또 A의 차가 집 근처 어딘가에 있다면 His car is close to his house 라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표현이지만 His car is next to his house 라고 표현한다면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Next to라는 말은 나란히 붙어 있는 것을 묘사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집이 지상에 있는 단독주택이고 그 옆에 차가 있는 경우라면 His car is next to his house 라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